이십육 년 일 회 기능사 자격시험 일정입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준비되지 않으면 기회는 무지개와 같습니다. 무지개는 우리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즉, 내 것이 아니란 이야기죠. 자, 오늘 지금부터 약 이십 일, 이십여 일 남았습니다. 한 과목 칠 일, 세 과목 공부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씩만 할까요? 여덟 시간씩, 예. 문제 풀이 여덟 시간씩 하시면, 네, 일월 이십일 날 시험 볼 수 있습니다. 기능사는 원서 접수가 일월 육일에서 구일까지입니다. 큐네트에 가입 서둘러 주시고 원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끔은 접수비도 환불해 주는 지자체가 있으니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일월 삼십일 필기 합격자 발표 납니다. 일월 이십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약 오십 일 정도, 오십 일간 작업형은 별도로 하고 필답형 문제 약 사백 문제 정도 정리되어 있습니다. 꼭 챙겨서 공부해 주시고 사월 십일 날 대망의 합격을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어떤 좋은 기회가 와도 준비되지 않으면 무지개일 뿐입니다. 삼월 십사일 실기시험, 필답형, 작업형 준비를 지금부터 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육 년 일 회 기능사 자격시험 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